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감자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콜오브듀티 모바일에서 총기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오늘은 총기 개조로서 막 더 좋아진 총이 아닌 바로 경기관총 일 tier 알피디인데요. 이 알피디를 간단하게 조금만 한번 개조를 해보고 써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궤도 스킨 어 역시나 뭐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리뷰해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일단 레벨이 너무 낮아서 별로 파츠를 못 껴서 지금은 현재 일단 보정기, 헤비 배럴, 그리고 조준경 뺐습니다. 이 궤도가 좋은 게 조준경 낄 필요가 없고요. 그리고 퍽은 빈탄창, 탄약 부족하면 조금 더 빠른 재장전 되는 거거든요. 이거 쓸만해요. 그리고 underbarrel은 수직 반동이랑 명중률, 그리고 후면 손잡이는 점, 이렇게 한번 끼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그대로 일 tier일지 확인해보도록 하죠. 갑시다. 자, 먼저 첫 번째 맵은 뉴크타운이네요. 아주 RPD 쓰기 좋은 맵이죠. <laughs> 자, 한번 다 죽여볼까나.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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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그렇지. 아, 잡았다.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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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here. <laughs> 아니 뭐야, 온다. 그렇지, 올 줄 알았지. 그렇지. 아, 총알 걱정 없죠. 일단 이게 진짜 알피디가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파츠 걱정을 안 해도 돼요. 야! 아, 제가 에스 삼십육도 파츠를 좀 업그레이드 해봤는데 에스 삼십육은 탄창이 오십 발밖에 안 돼요. 탄창 업그레이드 해야 됩니다. 근데 알피디는요, 줌 낄 필요 없죠. 탄창 낄 필요 없죠. 원하는 파츠 끼면 되는 거예요. 이 자리가 꿀입니다, 여러분. 조금 밀린다 싶으면 여기 서가지고 너, 너, 너 나와. 아, 아, 엎드리, 아. 어, 장거리. 아, 어시. 하지만 총알 많이 남았. 따! 그렇지. 아, 데미지 엄청 아프지. 자, 장전 이 정도만 한번 해줄게요. 아유, 장전. 장전 굉장히 느립니다. 제가 근데 퍽 중에서 총알이 좀 많이 없으면 장전 빨리 해지는 퍽이 하나 또 있거든요. 이 킬, 이 킬, 이 킬. 마킬. 마킬. 나와. 나와. 그렇지. 음, 아! 이 킬, 이 킬. 제발, 우리 팀 잡어. 제 잡어, 제 잡어. 제, 개, 개피, 개피. 이겼다. 나이스. 아, 빡세. 와, 오십 대 사십구. 와, 랭킹전 꿀잼이고요. 자, 이번 판 별다른 활약이 없었습니다. 다시 한번 끝내주는 모습 보여드리러 가보도록 하죠. 다음 판 let's go! 자, 가보도록 하죠. 일단 정말 이 RPD 같은 경기관총들의 단점은 뭐니뭐니 해도 속도 아니겠습니까? 기동성이 너무 쓰레기예요. 무조건 수류탄 하나씩 들고 뛰었다가 자리 딱 잡고 총 딱 들어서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네, 무조건 이겨, 일 대일. 자, 무조건 이겨. 장거리. 나와봐. 내밀고 싶지, 내밀고 싶지. 우리 팀 다 죽었네? 이 알피디는요, 만약에 집에 아무도 없다면 무조건 소리를 지르면서 쏴야 됩니다. 그래야 더 좋은 성능을 뽐내요. 너 일로와. 딱 걸렸어. 들어와. 그렇지. 아, 아, 자꾸 왜 두 명씩 연속으로 나오는 거야, 진짜.
Enemy in sight.
들어와. 그렇지. 반동 거의 없죠 여러분. 진짜 반동 별로 없는데 데미지 하나 끝내주고. 자, 어, 이번엔 산꼭대기 맵이 나왔습니다. 어, 여기서도 쓸만할지 잘 모르겠는데. 오케이. 어, 데미지 때문에 살았다. 자, 롱. 그렇지. 너도. 야, 잡았는데 옆에 또 나오네. 아, 너무 적진이나 가까웠구만. 다 좋은데 죽고 나서 걸어가서 뛰어가는 게 너무 귀찮아요. 알피디는 정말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rpd 같은 총들은 줌 속도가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two finger로는 좀 힘드실 수 있어요. 왜냐면 줌을 미리 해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바로 줌해서 쏘는 에이디에스 사격으로는 좀 쏘기 힘드실 거예요. 그렇지, 요렇게 줌 해놓고 써야 쏘기 편합니다. 요렇게. 요, 이거 뭐야? 어, 뭐지? 잘 먹겠습니다. 네. 아, 아, 아! 야, 미끼였어? <laughs> 와, 천재인가? 아, 이거 진짜 왜 져? 아, 진짜 왜 지냐고. 나 기전 없어. 자, 이번엔 주요 거점 모드네요. 아, 이런 모드에서 아주 쓸만하지. 음, 음, 음. 일로와 너. 그렇지. 한 명 더. 들어와. 저 안녕히 계세요. <laughs> 이거 뭐야? 잘 가시고. 어, 왜 이렇게 데미지가 약해진 것 같죠 이거? 왜 이렇게 안 죽지? 오케이. 그래도 뭐 막 쏘면 되니까요. 이거 뭐야? 아, 줌을 하지도 못하네 그냥. 롱에 그렇게 있다 이거지. 딱 들켰어 너는. 자, 줌 딱 하고. 아, 지금 총이 뭔가 안 맞는 것 같거든요 이번 판? 이상한데 이거? 자, 여기 보는 꿀팁. 딱 여기서 엎드려서 안 보이네. 그래서 요렇게 여기로 절대 못 들어옵니다. 이러면 들어와. 내 뒤에 저리 가도 돼. 일로 아무나 한 명만. 어? 님들? 그치? 야, 여기 왜 이렇게 많어? 야! 야! 아, 뭔가 되게 용맹하게 싸운 전사 같았다 방금. 야, 진짜 진짜 찐 군인 같았다. Hello. <laughs> 그냥 터내시죠. 컷. 다음.
Enemy contact.
다음. 끝났네. 아, 너무 쉽게 끝났다. 어쨌든 뭐 좀 이런 식으로 막 줌하고 다니면서 자리 딱 잡고, 솔직히 뭐 점령전에서 진짜 기가 막힌 것 같습니다. 네, 뭐 주요 거점전이나 아니면 점령전. 자, 뭐 어쨌든 이렇게 점령전과 주요 거점전에서 아주 그냥 일 티어 총기, 그리고 뭐 잘 쓴다면 어느 모드에서나 정말 강력할 만한 총기 rpd 이렇게 개조를 한번 해서 써봤습니다. 이거 지금 만렙 찍으면 나중에 개머리판 없음도 한번 써보고 싶고요. 이거 양각대도 한번 다음에 써보고 싶네. 이거 양각대도 어마어마할 것 같거든요.
뭐 근데 이 정도 파츠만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무엇보다 이 rpd 궤도는 파츠를 두 가지씩이나 아낄 수 있다는 거, 이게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 rpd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은 또 어떤 경기관총이 보고 싶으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꼭 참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구독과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